아, 남편분이 뇌경색이셔요?
네네. 그 뇌경색이 오고 나니까 이게 막혀 있잖아, 혈이 뇌에.
네, 네,
그러니까는 이제 뚫어주는 약을 그 병원에서도 먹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숯가루를 숯을 계속 먹으니까 의사 선생님이 피 검사를 했는데 아니 어떻게 몇 달 만에 피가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냐 뭐 이러는 이제 숯가루 먹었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 아무튼 이제 그래서 숯을 안 떨어뜨리고 먹으려고.
네. 아,
네, 이제 저도 그렇고 우리 집은 숯을 아예 그냥 그렇게 잘 먹게 되는 집이 됐죠.
아, 그렇구나.
네네네네.
어, 그 병이 오히려 효도를 할 거예요.
네,
그 병 때문에 숯가루 만나셨고, 숯가루 만나시면서 이것저것 또 개선이 되고 그러니까 결국 아픈 게 전화위복 된 거죠.
네네. 네네네네. 네. <laughs> 그래서 너무
남편분은 숯가루 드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조금씩 조금씩 먹다가 안 먹다 먹다 안 먹다 그러다가 남편도 이제 입냄새도 있고 그다음에 뇌경색 오고 이러면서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한 거죠.
음, 음,
그러니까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했나 이럴 거예요.
음. 아, 그러시구나. 하루에 몇 번씩 드셔요?
음, 하루에 한 스푼 한 번만 먹어요.
한 번만 드셔요. 남편분은 두 번 이상 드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. 뇌경색 정도면?
아, 한 스푼씩?
네. 네.
예, 예.
한 번 정도는 몸에 가벼운 증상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질병 예방 차원에서 먹는 거고요. 일단은 몸에 질병이 확실하게 있다.
아,
이런 분은 두 번 이상은 먹어줘야 돼요. 치료 기간 동안만이라도.
어, 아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좋아져서 걱정할 단계가 벗어났다 해도 하루에 한 번씩은 쭉 먹어주면 재발의 위험이 없어요.
알겠습니다. 어, 네. 그렇지. 그래서 이 숯가루는 안 떨어뜨리고 먹으려고.
음,
네, 왜냐하면 효능을 우리가 이제 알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. <laughs>
그렇구나. 따님은 숯가루 드시면서 입냄새가 개선된 거고요.
그렇죠. 그렇죠. 많이 없어졌어요.
음. 아, 입냄새가 많이 심했었던 거예요?
아침에 일어나면 옆에 있으면 입냄새가 나더라고.
음.
아가씨인데 그 입냄새로 치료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아,
한의원을 가도 뭐 어쩌도 이게 입냄새가 안 잡혀요.
음.
그랬는데 요 숯가루 먹고 많이 잡혀서 지금은 거의 냄새가 안 나는데 이제 또 혹시 재발할까 봐 꾸준히 저녁마다 먹으라고 그러고 있죠.
근데, 음. 아, 그렇구나.
네네네네.
사모님은 숯가루 드시고 뭐가 좋아졌어요?
저 같은 경우도 입냄새가 없었었는데 임플란트하고 뭐하고 치아가 안 좋다 보니까 입냄새가 나더라고요.
음, 음.
그래서 저도 안 빼놓고 먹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건 이제 아예 없어지죠.
그렇구나. 아유, 가족이 다 함께 먹으니까 좋다.
네네네. 네네네.
음.
다 같이 먹고 있어요.